이번에 로봇 청소기를 샀잖아요. 세바스찬이 집에 왔는데 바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똑똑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난번에 와이파이가 잠깐 끊겼는데 와이파이 끊기니까 아무것도 못하더라고. 지도 저장된 게 날라가가지고 집에 못 돌아갔대요. 얘가 원래 청소를 다 하고 집에 돌아가거든요. 집을 못 찾아가지고 그 앞에서 이렇게 막 뱅글뱅글 돌고 있었대. 그래가지고 저희 지구인 아버지가 들어가지고 꽂아버렸다고 하더라고요. 강아지 마냥 이렇게 들어가지고. 청소기는 야방수인 거죠. 아 근데 세바스찬은 공의 이름인데 아 일부러 약간 의젓하게 일하라고 그 이름을 준 거였는데. 진공 청소기랑 로봇 청소기 중에 누가 공일까? 로봇 청소기는 수인 것 같아요. 진공 청소기는 근데 움직여주는 사람이 없, 있어야 움직이잖아. 본인한테 선택권이 없잖아. 내가 움직여줘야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 그리고 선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선이 끊기면 아무것도 못해. 무뚝뚝하고 본인이 뭐 결정 같은 거 못하고 약간 아방수한테 휘둘리는 그런 무뚝뚝한 공 같은 거지. 진공 청소기는. 로봇 청소기는 약간 주도적이고 아이 바카 약간 이러면서 아방방하면서 아방수. 그 진공 청소기 공을 막 이렇게 휘두르는 약간 재벌공 휘두르는 가난수 마냥. 이걸 진지하게 얘기 중인 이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워. 어떤 가전을 얘기해도 나는 앞에 키워드까지 정해가지고 나는 결정해줄 수 있어요. 많이 읽진 않았지만 그래도 다양하게 읽었기 때문에. 정수기? 아, 아 근데 정수기 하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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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잖은 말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정수기는 정수기는 약간 물이잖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어, 밥솥? 밥솥은 모두를 포용하죠. 모두에게 밥을 주잖아. 따뜻해. <laughs> 연기도 나고 시간 되게 잘 지켜. 제이네요. 밥솥은 일단 제이고 다정한 햇살 같은 거 아닐까나. 계략공이라고요? 아니 밥 주는데 무슨 계략이 있겠어. 곡물들도 다 따뜻하고 말랑하게 만들기 때문에 다정한 햇살 다정공입니다. 밥솥은 그렇다. <laughs> 너의 영양을 책임져 주마. <laughs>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는 전자파 나오잖아. 가까이 가면 안 되거든요. 약간 상처를 많이 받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감은 되게 많잖아. 일은 또 되게 많이 하고 막 거절 못하고 까칠한데 그래도 다 받아주는 애들 있잖아. 약간 뭐 그런 타입이죠. 약간 좀 자존감이 낮아. 왜냐면 되게 많거든. 편의점만 가도 막 두 대씩 있잖아. 두 대, 세 대 막 이렇게 있다 보니까 자존감 낮고 까칠한데 막상 또 이제 밥솥 같은 애가 들이밀면 이제 거절하지 못하고. 하지만 자격지심은 있어. 수죠. 까칠수죠. 아니 짜증나. 왜 설정이 맛있냐고 지금. 아니 그럼 제가 허투루 돈을 돈을 얼마를 썼는데 여기에. 약간 전자레인지는 흑발에 고양이 눈배에 좀 삐죽삐죽한 머리 가지고 그리고 얼굴에 약간 상처 입고 옷도 약간 후드 집업 회색 같은 거 좀 사이즈 큰 거 입고 있고 그러면서 약간 이렇게 시그니처 포즈는 이게 소매로 이 상처난 입술을 이렇게 약간 쑥 훑는 약간 그런 저라고요? 아닌데요? <laughs> 피폐하고 영양이 필요한 수가 떠오르잖아 지금. 약간 그렇죠. 밥솥은 약간 밝은색 머리, 밝은색 머리에 갈발 아니면 밀발, 백발, 약간 그 정도 아이보리 색깔. 밥솥이 다 그런 색깔이잖아. 모든 일이 다 계획적이야. 일을 막 자주 하진 않는데 한 번 할 때마다 돈이 되는 일을 해. 본부장 같은 거지. 그 단정한 정장 같은 거 입고 있고, 그래서 주변 사람에게 늘 상냥하고, 아, 사람도 아니지, 가전이잖아. 주변 가전에게 그 밥그릇과 젓가락 숟가락들한테 늘 다정하고, 되게 규칙적인 인생을 살다가 늘 즉흥적으로 자유롭게 사는 전자레인지를 만나가지고 알고 싶어. 이 녀석 궁금하다. 들이미는 거죠. 하지만 이제 우리의 전자레인지 군은 밥솥씨한테, 그러니까 호칭도 이제 밥솥씨와 전자레인지 군이야. 여기서부터 이미 캐릭터가 그려지죠. 근데 이제 전자레인지 군은 밥솥씨한테 자격지심도 있고, 당신같이 이런 밥 만드는 중요한 일 하는 사람이 왜 일개 해동 같은 거 하는 나한테 관심을 가지는 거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 까칠하게 약간 밀어내는. 근데 햇반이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엔티알을 시전해버리는데 당신 완전 밥맛이야. <laughs> 아, 미치겠다. 근데 이제, 이제 집주인이 어느 날 갑자기 너무 바빠져서 이제 밥을 못 하는 거야. 맨 편의점 음식만 사와가지고 이제 전자레인지만 찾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의 밥솥씨는 주변으로부터의 평판이 하락해버리고 이제 일개 부엌에서 무시받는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야. 이제 회사에서 좌천당한 것 마냥 이제 그렇게 보잘것없는 밥솥씨가 상처받고 이렇게 구석에 어딘가 이렇게 버려져 있을 때 우리의 전자레인지 군이 먼저 손을 건네는 거죠. 그치만 당신은 떡도 할 수 있고 케이크도 할 수 있고 그렇잖아. 우리 함께 희망을 잃지 말자. 냅다 고장난 척하는 전자레인지 군 밥솥씨한테 일감을 주려고 갑자기 <laughs> 자폭 희생수였다고? 이럴 수가. 아, 너무 가슴 아픈데 여기까지 가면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집주인은 뭘 먹고 살라고. 밥솥씨 고백 멘트. 나의 찬밥을 데워줘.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 우리 집 밥솥 안 쓴다? <laughs> 우리 집 전기밥솥은 이제 안 쓰고 왜 압력밥솥만 <laughs> 쓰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압력밥솥에 밥하고 얼려뒀다가 <laughs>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단 말이야. 우리 집 진짜 밥솥씨가 하는 게 없어. 우리 이제 전자레인지 고장나면 찬밥 먹어야 돼. 전자레인지 군 고장나면 안 돼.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걸 지금 몇십 분 얘기한 거예요. <laughs> <laughs> 로봇 청소기 이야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밥솥까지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지금 얼마, 얼마간 얘기한 거야? 아, 큰일 났다. 앞으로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제정신으로 못 봄. 뭐 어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시작한 판. 저는 그냥 어울려졌을 뿐인데.
A few moments later.
아, 근데 전자레인지군 약간 내 취향일지도. 약간 그런 애들이 재밌는데. 그 밥솥군, 밥솥 씨는 안경 썼으면 좋겠다.